화순군의 미래 성장 동력, 의생명산업. 지난 십일월 십오일 의생명산업의 최전선에 있는 세계적인 석학들이 하니움 스포츠센터에 모였습니다. 의생명산업의 미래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이천십팔 화순국제백신포럼이 개최된 것인데요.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지향적 백신 기술을 주제로 펼쳐진 세계 석학들의 치열한 토론. 세계 백신 산업의 미래와 화순의 내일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현장에 화순일보 티비가 다녀왔습니다. 구조 백신 의학의 선도적 연구자인 미국 국립보건원 백신연구소 피터 광 책임연구원, 세계 칠 대 백신 제약회사 지에스케이의 제프리 울머 알앤디 책임자, 연세대 성백리 교수 등 국내외 백신 석학 여덟 명과 의료계, 학계, 기업, 정부 관계자 팔백여 명이 열띤 토론을 이어갑니다. 특히 국제백신학회 아시아지부 컨퍼런스와 함께 공동 개최된 이번 포럼은 화순 백신 산업특구의 국제적 네트워킹을 강화시키는 데 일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최신 글로벌 백신 기술 트렌드가 상세히 소개되고 대한민국과 전남 백신 산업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주목할 만한 성과도 있습니다. 화순 백신 산업특구에 대한 투자 협약이 체결된 것인데요. 오스트리아에 본사를 둔 의약품 안정성 시험 특화 기업인 바이로슈어, 영사이언스, 차세대 항암치료제 핵심 기술을 보유한 큐리진, 연매출 천억 원의 전문 의약품 제조 판매 기업인 한국프라임제약이 전라도와 화순군과 함께 백신 산업특구 투자를 위해 공동 연구개발, 백신원액 제조, 생산공장 건립 등을 위해 협력을 진행키로 했습니다.